이번 시간에는 발명과 문제 해결, 음료 안전 뚜껑이라는 상황을 가지고 한번 키프리스를 통해서 특허 출원 내역을 한번 알아보고 그 다음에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학습 목표는 문제 상황을 분석을 하고 문제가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정의를 내려보고 그 다음에 다양한 아이디어를 탐색을 하면서 창의적인 해결 방법을 한번 도출을 해보고 그다음에 그 아이디어 중에서 하나를 선정해서 그 이유를 한번 설명하면은 됩니다. 오늘의 문제 상황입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저는 땡땡중학교에 다니는 발명수입니다. 학교나 집에서 음료를 마시다가 컵을 들고 이동할 때 내용물이 자주 흘러서 불편한 적이 많아요. 특히 교실이나 책상 위에서 책이나 노트에 음료가 쏟아지면 정리하기가 어렵고 실수로 옷에 묻을 때도 있어서 신경이 많이 쓰입니다. 음료가 컵에서 흘러내리지 않도록 안전하게 막아줄 수 있는 간단한 뚜껑이 있다면 좋겠어요. 이동하면서 안심하고 음료를 마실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오늘의 문제 상황입니다. 문제 상황을 조금 더 구체화시켜보면 이렇게 DALL-E 3를 이용을 해서 한번 이미지를 만들어 봤습니다. 음료를 이제 마시고 있다가 이제 이렇게 엎지른 상황을 한번 만들어 달라 했는데 이런 상황 비슷하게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경우 누구나 한 번쯤 있겠죠. 이렇게 음료수를 마시고 있다가 키보드에 엎지르거나 혹은 키보드가 아니다 하더라도 엎지를 넣어서 좀 난감했던 그런 상황이 누구나 한 번쯤은 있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럴 때 어떻게 해결할 수 있으면 좋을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 우리 키프리스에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키프리스는 특허 정보를 검색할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나라에 등록되어 있는 특허뿐만이 아니라 해외에 있는 특허 정보까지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 어떤 특허들이 등록되어 있는지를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키워드를 이렇게 입력을 하면 국내 특허 실용, 그 다음에 디자인 상표권이 몇 개 등록되어 있는지 여기 상단에 보입니다. 쭉 보시면 이제 뭐 거절된 것도 보이고 등록된 것도 보이고 여러 가지 특허들이 보이네요. 또 좀 더 열어볼게요. 쭉 열어보면 여러 가지 이런 특허 정보들이 눈에 보입니다. 이건 현재 이렇게 행정 상태를 눌러보면은 좀 더 상세하게 나옵니다. 공개라고 된 거는 이제 출원이나 등록 사실이 출원 후 18개월이 지난 건에 대해서 이제 공개가 되는 거고, 취하는 이제 어떤 여러 사유로 인해 출원이 취소된 상태, 소멸은 각각의 특허권, 그다음에 실용신안권, 디자인권, 상표권들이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특허권은 출원일로부터 20년, 그 다음에 실용신안권은 출원일로부터 10년, 그 다음에 디자인권은 20년, 상표권은 10년 이렇게 정해져 있고, 요거 상표권은 연장이 가능한데, 이렇게 등록되어 있는 그 기간이 지나면 존속 기간이 만료돼서 권리가 소멸되어 있는 게 이제 소멸이라는 뜻입니다. 포기는 출원인이 이제 어떤 등록료 이런 것들을 이제 불납하거나 어떤 여러 가지 그런 등록 결정이나 권리를 포기한 상태가 포기입니다. 무효는 이제 출원이 돼서 등록이 됐거나 혹은 등록이 진행 중인 과정에서 이제 특정 사유로 인해서 권리 행위가 무효화된 상태를 말하고, 거절은 이제 어떤 특허의 요건이 있습니다. 요건이 이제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 그 네 가지의 요건을 만족하지 못했을 때는 심사관이 취하는 행정처분이 거절이다. 등록은 이제 제대로 등록이 됐다라는 것이고요. 자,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쭉 내리면 이제 이렇게 소멸이라 써 있는 거 보고, 그다음 거절, 그런 것들이 다 이제 그런 것들에 해당합니다. 오늘 우리가 알아보려고 하는 그 선행기술은 밀봉된 상태에서 음용 가능한 뚜껑이니까 이렇게 올라가서 해당 거를 검색해 볼게요. 이렇게만 검색을 해도 네, 여기 나오네요. 서지 정보를 눌러서 이제 공고 전문을 눌러 주십시오. 공고 전문. 공고 전문을 누르시면 등록되어 있는 특허 원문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실용권자 그리고 공고일이 언제인지 등록번호 나와 있고, 실용권자가 누군지, 고안자가 누군지, 그 다음에 대리인 누군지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강의에서 설명하지 않지만 봐야 되는 요소들이 좀 있습니다. 여기 첫 번째로 청구항수 1개. 청구항이라는 거는 보호받고자 하는 그런 내용들과 사항들을 이제 기재한 그런 법적인 효력을 갖는 문서입니다. 지금 한 개 청구가 되어 있다는 거고, 청구항이 한 개 작성되어 있다는 거고, 발명의 명칭은 밀봉된 상태 빨대 음용이 가능한 뚜껑, 그리고 요약이라고 된 부분은 이제 상세하게 이 특허 공고 전문을 읽지 않더라 하더라도 여기 부분을 보면 이해 갈 수 있도록 정리해 놓은 부분입니다. 한번 간단하게 읽어보도록 할게요. 본 고안은 병의 입구에 원터치로 분리 결합되어 음료가 새지 않도록 밀봉하고 밀봉된 상태에서 빨대로 음용할 수 있도록 있는 고무 또는 실리콘 재질 뚜껑에 관한 것으로, 빨대가 구부러지게 삽입되고 빨대가 삽입된 상태에서 완벽하게 기밀을 유지하도록 하는 것이다. 이렇게 요약이 된 설명이 정확하게 이해가 안 되면 밑에 도면을 보시면 됩니다. 도면은 이제 이 해당 특허의 그 사항들이 좀 명확하게 드러날 수 있도록 보통 작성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뚜껑에 이렇게 십자 모양의 이제 구멍이 있죠. 여기에 이제 빨대를 넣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옆에 이제 약간 그 완벽한 밀봉을 도와주는 그런 실리콘 부분이 존재하는 것 같고, 여기 뚜껑과 결합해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보면 명세서가 시작되는데 여기 청구 범위에 청구항 1번이라고 나와 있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요게 지금 법적인 효력을 갖는 부분이고, 이제 다른 사람이 해당 특허에 대해서 이제 권리를 침해했다고 했을 때 여기 써 있는 내용을 근거로 이제 특허 침해에 대한 내용을 판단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일단은 여기 부분은 나중에 보도록 하고 뒤에 밑에 내려서 이제 기술 분야, 배경 기술 해당하는 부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술 분야는 해당 특허 기술이 어느 기술에 해당하는지 대략적인 범위 부분을 크게 좀 설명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본 고안, 본 발명에 대한 내용은 이제 어떤 그 빨대가 구부러지게 꼽아지고 하면서 꼽아 상태에서도 기밀을 유지해서 넘어짐에도 새지 않도록, 그러니까 이제 음료병이 툭 쓰러져도 내용물이 밖으로 나오지 않도록 하는 그런 장치라는 말이겠죠. 해당 기술 분야를 좀 포괄적으로 좀 어떤 발명인지에 대해서 좀 설명해주고, 그다음에 배경 기술은 이 발명자 있죠. 이 발명자가 이 특허를 생각하기 전에 어떠한 특허가 사전에 있었는지에 대한 내용과 또 아울러서 내가 이 발명을 왜 생각하게 되는지, 어떤 문제점이 있어서 이런 발명을 생각하게 되는지 그런 내용들을 기술하시면 됩니다. 보시면 일반적으로로 보통 시작하는데, 일반적으로 음료는 보통 이제 뭐 뚜껑 밀봉 형태로 구비되어 있고 뚜껑을 제거한 후에 입에 대고 일정한 기울기로 이제 들어서 마시게 되는데, 보행 중일 때는 음료 당연히 마시기가 좀 힘들고 흔들림이 발생하거나 그러면 이제 빨대를 이용해서 하는데, 이게 넘어질 때는 음료가 쏟아지게 된다. 이런 문제가 있다, 이런 거죠. 이거를 내가 이런 것 때문에 이런 발명들을 생각해냈다. 이런 내용들을 씁니다. 쭉 밑에 내리시면 이제 기존에 다른 선행 기술, 그러니까 이거 내가 생각한 발명 이전의 것들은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그런 부분도 여기 같이 작성하게 됩니다. 여기 보면 선행기술 특허라고 해서 여기 특허 문헌이래 공개 특허 공고 10-2013-0053317 요거 이제 검색하면은 관련 특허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이것들이 이제 여기 보면은 문제점이 있다라고 여기 작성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논리적인 순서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해결하고자 하는 과제는 본 고안이란 거 이제 현재 내가 생각한 발명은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것으로 병의 입구에 완벽한 기밀이 유지되도록 결합돼서 반복적인 재사용이 가능하고, 그러니까 계속 사용했다가 또 다시 제거했다가 다른 제품에 또 쓰고 이렇게 재사용이 가능하면서 빨대가 삽입된 상태에서도 기밀이 완벽하게 유지되도록 하기 위한 것을 이제 내가 목적으로 해서 이 발명을 생각해냈다. 그럼 이 다음의 내용은 어떻게 이것을 해결했냐 내용들을 작성하게 됩니다.
이게 과제 해결 수단인데 여기 보면 이 구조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입구에 이제 분리 결합되는 구조. 분리 결합되니까 이제 재사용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이제 인체에 무해하며 탄성이 있는 이런 실리콘 재질로 이루어진 이런 상면 구성하고, 이게 지금 이해가 안 되면 위에 올라가서 도면과 좀 비교해 보시면서 됩니다. 그리고 상면 중앙에는 빨대가 삽입되도록 절개 라인으로 형성된 삽입구를, 절개 라인이라는 게 이제 아까 그 병에 보면 이렇게 십자 모양의 이제 절개 라인이 있다는 거죠. 여기 사이로 이제 빨대를 집어넣겠죠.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그런 발생하지 않도록 하단방에 면곡대 형성하여 저항력을 최소화하면서 빨대가 외측면에 균일하게 밀착되도록 하여 유동되지 않도록 견고하게 지지하면서 미세한 그런 기밀을 완벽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했다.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이 발명에 따르면 효과를 이제 씁니다. 효과. 그래서 어떻게 할 수 있다 이렇게 쓰는데, 완벽하게 누수를 방지하면서 소비자들이 만족하는 고품질의 상품을 제공하는 효과가 있다. 이게 이 발명의 이 고안자, 이 발명자 생각하는 발명 최종 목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밑에 부분은 도안에 대한 설명을 하는데요. 도안을 이제 여러 가지 형태로 제시를 합니다. 도면 1번, 이게 도면 1번 대표도였죠. 도면 2번, 그럼 뚜껑에 대한 좀 상세한 부분. 그럼 이제 요 해당 번호를 보면서 여기 써있는 그 과제 해결 수단과 그다음에 청구항에 적혀 있는 것들을 좀 이제 같이 비교해 가면서 봅니다. 이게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상세하게 도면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네, 그 부분이 이제 도면 뭐에 대한 사시도다, 단면도다, 저면도다, 단기도다 이런 부분의 설명이고요. 그 다음에 이 실시약의 구체적인 내용은 위에 작성한 청구항 있죠. 이 청구항. 이 청구항에 대한 일종의 설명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청구항을 아까 읽지 않고 넘어갔는데, 청구항은 법적인 효력이 있는 문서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 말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구어체랑 다르게 좀 딱딱합니다. 근데 이걸 이제 한 번에 딱 읽었을 때 바로 이해가 안 될 수도 있거든요. 이당 해당하는 부분을 좀 상세하게 줄글로 풀어서 설명한 이 발명의 구체적인 실시를 위한 설명이다. 이해해 주시면 되고, 좀 읽어볼까요? 상면과 측면의 캡 형태로 이루어진 병의 입구에서 분리 결합되면서 기밀 유지를 위하여 측면에서 이격된 밀폐 돌기태가 형성되고, 기밀이 유지된 상태에서 빨대를 삽입하여 음료를 음용할 수 있도록 상면 중앙의 저면 방향으로 일정 깊이로 만곡되어 절개 라인으로 개폐되는 삽입구가 형성되어 빨대가 구부러지지 않고 삽입되면서 빨대를 삽입이 타고 발생하는 음료의 잔존물이 고이도록 형성된 뚜껑에 있어서. 말이 굉장히 <laughs> 좀 길고 복잡합니다. 네, 따로 추후에 청구항 작성 요령과 청구항의 그런 분석 내용을 따로 보도록 하고, 오늘은 이 정도 넘어가고 일단 또 계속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요 고안의 실시를 한 구체적인 내용에는 그 청구항에 대한 상세한 설명과 같다. 그렇게 해서 이 특허 청구항이, 특허 명세서가 끝나게 됩니다. 네, 요게 이제 그 특허 공고 전문 원문에 해당하고, 요걸 통해서 이제 아이디어를 한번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관련 내용들을 한번 조사를 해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해당 특허 기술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이제 살펴보는 부분입니다. 쭉 내리면, 그래서 이제 이건 이제 샘플 예시였고, 내가 생각했을 때 아까 우리 좀 전에 봤던 그 음료가 엎질러지는 상황 있죠? 이런 상황에서 왜 엎질렀을 때 음료가 새게 되는가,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런 것들을 직접 문제 상황을 설정을 해야 됩니다. 어떤 게 문제점을 생각하는지, 그 다음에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지, 그리고 이거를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보고 그림까지 그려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시로 보면 문제 상황은 이제 컵을 들고 이동하면서 음료가 흔들려서 이제 위험하다. 근데 원인은 뚜껑이 없어서 음료가 밖으로 쉽게 쏟아지거나 그런 이동 중에 흔들림이 발생한다. 그러면 문제 원인을 예를 들어 뚜껑이 없어서라고 정했으면 뚜껑을 만들면 되는 거죠. 문제 원인이 뭐냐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문제 원인을 설정하냐에 따라서 해결 방법이 완전히 첨예하게 달라지게 됩니다. 뚜껑이 없는 게 문제라면 뚜껑을 만들면 되고, 뚜껑은 있지만 뚜껑의 틈새 사이로 음료가 이제 기밀이 유지가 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또 다른 해결 방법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문제 정의는 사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아이디어 탐색을 하는데 문제를 설정했으면 뚜껑이 없으니까 그럼 어떤 뚜껑을 만들 것이냐. 아이디어를 이제부터 다양하게 이제 쭉 펼쳐서 브레인스토밍 하듯이 아이디어를 쭉 내는 그런 과정입니다. 간단한 덮개 뚜껑을 만든다거나 아니면 빨대 뚜껑이 있는 실리콘 뚜껑을 만든다거나 플라스틱으로 만든 밀폐 뚜껑을 만든다거나 또는 뭐 스냅형 고정 뚜껑을 만든다거나 그런 식으로 아이디어를 다양하게 이제 펼치고 나서 그 중에 하나를 골라야겠죠. 그러면 각각 아이디어의 어떤 장점과 단점을 분석해 가면서 이제 아이디어를 선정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랬을 때 아이디어 선정 기준을 좀 정하면 좋고, 어떤 밀착성, 간편성, 호환성 이런 기준에 의해서 어떤 아이디어를 선정했다. 선정 이유를 이제 정하면 실질적으로 이제 문제 해결을 위한 준비가 모두 완료가 된 것이죠. 그 다음 단계는 이제 도면을 그린다거나 아니면 실제로 제품을 3D 모델링이나 아니면은 프로토타입을 제작을 함으로써 실제 사용에 가까워졌을 때 생기는 문제점을 또 분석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간단하게 이제 문제 상황에 대해서 한번 키프리스를 통해서 특허 원문 한번 살펴보고 아이디어를 탐색, 선정하는 과정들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상입니다.